팔십 대가 오십 대처럼 활동한 비법. 오늘은 팔십 대에도 오십 대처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사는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비결 첫 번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감소는 피할 수 없지만 꾸준한 운동은 이를 늦추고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당분 섭취는 줄여야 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긍정적인 생각과 유쾌한 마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취미 활동이나 사회 활동을 통해 즐거움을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비법들을 실천해서 팔십 대에도 오십 대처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세요.